아멘. 어제 우리가 5장 38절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새 술은 천국 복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고, 낡은 가죽 부대는 우리들의 세상적인 관점, 세상적인 가치관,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천국 복음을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납득이 안 되고 순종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포도주 이제 틀, 그 가죽 부대도 터져서 버리게 되고, 그리고 포도주도 버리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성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늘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 천국 복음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여러분들이 큐티하면서 늘 보고 듣고 마음에 새기려고 하는데, 이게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서 말씀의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나타났으면 아주 굉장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제대로 역사가, 능력이 안 나타나고 있다 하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밭이, 우리의 마음 상태가 이 세상적인 관점이나 가치관에 붙잡혀 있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신앙하려고 하는 낡은 가죽 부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것을 늘 성찰하고 돌이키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내가 주인 노릇하던 옛사람은 죽었고 예수님이 주인 되신 거듭난 새 사람, 부활신앙 됐다는 것을 영적인 신분을 확신하고 말씀을 받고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신앙하는데 늘 듣기는 해요. 이 한 말씀 한 말씀 우리가 듣고 믿고 순종하면 하늘의 역사가 나타나는 말씀들인데, 주께서 복음으로 다 이루어놓으신 말씀들인데, 우리 삶의 현장에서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없다 그러면 이게 뭐가 잘못된 거다 그러니, 이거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clears throat> 복음의 사람들, 또 믿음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역설적인 말씀들이 많은데, 그래도 듣고 내가 잘못된 걸 깨달았으면 말씀하고 안 맞으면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어떻게든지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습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새 술을 새 부대에 담는 역사들이 있게 되고 여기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잘 못한 사람들이 유대계 지도자들의 서기관, 바리새인들, 뭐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가지고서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신앙을 했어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그 근본 정신, 그 은혜와 사랑 이런 건 잊어버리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어떤 관습이나 자기들이 내려오는 전통 이런 것 가지고 신앙하는 줄 알고 사람들이 볼 땐 철저히 겉으로 외식적으로 형식적으로는 종교적으로는 의식적으로는 잘 된 것 같은데 속에 들어가 보면 세상 욕심에 가득 차 있고 이기적이고 세상적인 걸 더 좋아하는 이런 모습이 되니까 이게 예수님이 와서 말씀하시니까 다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 잘못됐다 그러고 죄악됐다 그러고 독사의 새끼들이라 그러고 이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냐 말이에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보면서 이들이 신앙 열심히 했다고 그랬는데 뭐가 잘못되는지도 모르고 신앙을 하다가 예수님이 깨우쳐 주니까 이게 깜짝 놀랐는데 그걸 듣고 아, 이게 내가 잘못됐구나. 그리고 깨닫고 돌이키려고 그러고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려고 그러면 이건 복된 신앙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지금까지 누렸던 기득권이 있거든. 그것 때문에 누렸던 기득권들이 있으니까 그걸 하려면 자기들이 존경받고 인정받고 다스리고 또 그 이권도 있고 어떤 이런 것들을 양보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개혁이라는 게 그래서 힘든 거예요. 종교개혁은 더 힘들고 세상의 개혁도 힘들고 왜 이권, 기득권 이런 것들을 양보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날마다 여권, 야권이 싸우고 그러는 이유가 거기 뭐가 딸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 볼 때는 그거 조금 양보하지, 그거 조금 타협해서 잘 하지. 그런데 안 되는 이유가 뭔가 하면 그걸 양보하면 자기들의 뒤에 기득권 뺏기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못하는 거예요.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오늘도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논쟁을 하고 이걸 가지고 화가 나고 분이 나서 자기들하고 안 맞는다고 자기들 식으로다가 예수님이 안 한다고 분내고 어떻게 처리할까 예수님을 그렇게 의논했던 걸 예수님을 처리할 방법을 논의한 걸 보면 죽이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방법이 아니면 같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들을 이 마음은 열고 받아들이고 돌이킬 생각이 없는 거예요. 회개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건 아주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영적으로. 회개할 생각이 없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마귀의 종노릇 하겠다는 계속.
멸망의 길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거 고집하고 그걸 붙들고 강팍한 마음, 굳은 마음으로 있겠다는 건데 그 심령은 얼마나 무서운 거냐. 무서운 게 아니라 불쌍한 거지요. 우리가 여기 빠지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야, 여기 까딱 잘못하면 빠져요. 신앙을 오래 할 경우에 또 열심히 했다고 그랬는데 이 잘못된 세상적인 관점이나 세상적인 가치관이 있고 내 뒤에 어떤 이권 아닌 이권, 기득권 아닌 기득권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딸려 있으면 양보가 안 되거든요. 손해보는 줄 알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걸 뺏기는 줄 알고. 신앙을 우리가 잘 살펴보세요. 세리나 창기나 당시에 죄인 같은 사람들은 주님이 말씀하시면 아유 이게 내가 잘못했지, 회개하고 돌이켜야지. 그리고 복음을 그냥 바로바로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돌이킨단 말이지. 마태나 삭개오나. 근데 부자 청년처럼 신앙 잘했다 그리고 복도 받았다 그리고 뭐 존경도 받고 그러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면 이게 재물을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 가지고 있는 걸 기득권을 이걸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심하면서 돌아간단 말이지. 그럼 누가 복된 사람입니까? 세상 나라에선 그들이 조금 복된 것처럼 인정받고 짧은 인생 살았지만 그 후에 2000년이 지났어요. 근데 영원한 하나님 나라 차원에서 볼 때는 누가 복된 사람이냐? 세리나 창기나 죄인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아유 우리가 잘못했다 회개하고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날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신앙하는 사람들이 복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제7일에 그때 안식하셨다. 그리고 그날 복을 주시고 쉬게 하셨는데 이건 뭐 육체적으로 쉬는 것도 쉬는 거지만 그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 걸 깨닫고 그날을 기억해서 다른 일을 하지 말고 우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영적으로 안식을 누리라. 그런 말씀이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걸 누리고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 복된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에게 부모가 우리 부모가 있지, 나를 도와주고 돌봐주고 하는 부모님이 계시지. 그 부모님 은혜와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이 그게 평강이고 잘 사는 거지. 부모님 없이 내가 살지 고아처럼 살면 이게 얼마나 힘들겠냐 말이지. 그러니까 안식일의 개념은 그런 개념이에요. 주님의 은혜 안에 사랑 안에 평강 가운데 잘 살 수 있다. 그게 참 안식이지. 하나님 제껴놓고 신앙 제껴놓고 그냥 일만 안 하면 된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
그래서 이 창세기 2장 1절에 천하 만물 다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다 이제 완성하시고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더라. 그래서 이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을 기억하고서 그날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산다 하는 은혜를 누리는 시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에덴의 동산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 부족한 게 없잖아요. 하나님만 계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신앙만 말씀만 잘 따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더 열심히 일한다는 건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뭘 한다고 그러는 건 죄악이 들어온 다음에 인간의 욕심이 들어온 다음에 죄악의 욕심이 들어온 다음에 그때부터 생긴 논리. 그러니까 이 안식일에 하나님 섬기고 예배하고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살면서 은혜와 사랑을 또 베풀면서 이렇게 하는 게 복된 삶인데 그건 잊어버리고 더 많이 벌어야 된다, 더 일 열심히 해야 된다, 더 주일날도 공부해야 된다. 이건 세상 원리고 마귀가 준 원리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안 해도 너무 그렇게 법석 떨지 않아도 인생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 마련해 놓으시고 은혜 안에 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약도 마찬가지. 주일날이 이제 구약의 안식일이나 마찬가지인데 예수님이 십자가 다 져주시고 죄악을 담당해 주시고 인간적으로 열심히 살아야 되고 노력해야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죄악 가운데 속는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 구원해 주시려고 죄악을 담당해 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평강의 삶을 살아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을 살아라. 그걸 깨우쳐주고 보장해주고 승리케 하신 날이 주일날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우리가 있다. 우리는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세상 나라 원리에 사단이 주는 세상의 마귀의 원리에 여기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고 주님의 은혜 안에, 주님의 사랑 안에, 주님의 말씀 안에 살면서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영생을 누리는 사람들이다. 이걸 깨닫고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배할 때는 우리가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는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그 말씀 따라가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걸 믿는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사는 거예요. 이게 주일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는 영적인 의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이 다 이뤄놓으시고 그렇게 진리의 말씀 따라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건 눈에 보이고 안 보이는 뭐 문제 현상 이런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믿음대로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하면서 거룩한 주일을 성수주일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 거, 이게 인간으로 아주 참으로 복된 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예배드리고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고 곧 어떻게 될 것 같더라도 그 이길 힘들이 생기고, 아 그렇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불뱀이 있어도 괜찮지. 하나님만 계시면 되지. 불뱀에 물려도 걱정 없지. 말씀만 따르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시지. 십자가 바라보면 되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이게 믿어져서 그 믿음대로 또 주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실제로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역사거든요. 그게 신앙의 힘이에요. 세상에 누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이 신앙하라고 다 만들어 놓으신 거 우리는 믿음으로 누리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수주일을 하면서 믿음 생활 바로 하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성수주일을 하던 사람이 주일 안 지키고 하루만 열심히 또 계속 이런다고 주일날 이러고 월요일날 이러려고 그래봐야 월요일날부터 굉장히 힘들어져요. 하나님이 우리 신체 시스템 리듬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6일 동안은 일하고 안식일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영육간의 평안을 얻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잖아요. 영이 잘 돼야 혼이 잘 되고 그래야 육체도 따라올 수도 있. 신체 리듬을 그렇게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걸 정해 놓으신 리듬을 깨트리고 그냥 열심히 일만 하면 된다는, 그러면 이게 뭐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알 수 없어요. 왜? 이게 질서가 망가지니까. 신체 리듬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밤에 자는 거고 낮에 자는 거고 차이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신체 리듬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야근하는 사람들 직장 때문에 그런데 이게 건강에 썩 좋지 않다. 야근하고 낮에 잘라 그러면 이게 리듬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질 않았어요. 이게 영적인 질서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따라서 하나님이 허락하는 대로 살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대로 평안하게 아주 잘 살게 영원토록 복되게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 유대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알지 못하고 은혜와 사랑을 알지 못하고 자기들이 내려오는 장로의 유전, 전통, 관습 이런 걸 가지고서 열심히 하고 안식일엔 이러지 말아라 하는 이런 문자적인 어떤 개념 가지고서 은혜와 사랑은 빼버리고 자기들은 안식일을 철저히 지킨다. 뭐 일을 안 한다. 이거 가지고서 자기들도 겉으로만 지키고 다른 사람들 못하는 사람도 그거 가지고 판단해서 정지하고 안 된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가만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 사람들은 참 불쌍한 사람들 같아. 왜 그런가 하면 그렇게 어려서부터 그렇게 배웠고 뭐가 뭔지 어떤 게 옳은 건지도 모르고 그냥 부모 때부터 그렇게 전통적으로 조상 때부터 배웠고, 그리고 그게 잘하는 건 줄 알고 그것도 하나님 잘 섬기는 건 줄 알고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그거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아닌 거거든. 다 잘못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돌이키고 회개해야 되는데 아까도 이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들이 잘하는 줄 알았고 거기에 따르면 뭐 존경도 받고 인정도 받고 이권도 있고 그런데 이걸 할 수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겉으로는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나라 하는 것처럼 그랬지만 속으로다가는 돈을 더 좋아한다고 세속에 물든 거, 이런 것들 잘못된 거 마귀의 새끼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그것 때문에 부딪혀가지고서 예수님하고 논쟁하고 예수님을 분을 내면서 죽이려고 모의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불행한 거예요. 이 낡은 가죽 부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타고날 때부터 아주 <clears throat> 복받고 태어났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영적으로 볼 때는 아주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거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세상의 것에 이 지식이 있다, 명예가 있다, 권력이 있다, 돈이 있다, 거기에 붙잡혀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으면 이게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그런 말씀이. 왜 인생 잠깐 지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낡은 가죽 부대고 완악한 심령이고, 이 예수님이 여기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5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가 안식일을 만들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이다 이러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냐 말이에요. 아주 이게 깜짝 놀라고 기가 막히게 이게 신성모독이고 저건 정말 하나님을 모독한 자니까 죽어 마땅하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불쌍하냐 그런 얘기. 돌이킬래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 복이 복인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돌이켜지지 않고 회개할 수 없으면 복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새부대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걸 깨닫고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게 복인 것을 깨닫고 그렇게 신앙하는 사람들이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듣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부활신앙할 수 있다고 하는 것, 말씀이 믿어지고 따라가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고 순종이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동행하는 신앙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건 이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아무리 생각해도 인간적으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에 거 하나 붙잡혀 봐요. 그거 돌이키는 게 얼마나 힘드냐 말이에요. 김점숙 권사님 마냥 뭐 도시락 싸가지고 가면서 계행하면서 그렇게 하면 극락 가는 줄 아는데 인간적인 모습으로 죄악을 이길 수가 있어야지. 사단의 방해가 있는 걸 알아야지. 이걸 어떻게 아냐 말이에요. 귀신이 방해하는 거. 성경이 아니면 이건 깨우쳐주는 데가 없어요. 세상 종교다 뭐다 다 속고 있는데 이걸 누가 가르쳐. 예수님이 그걸 말씀하시는데 그 예수님을 배척하고 그 예수님을 못 받아들이고 그게 전통이라고 그러고 그게 신앙 잘하는 거라고 그러고 그리고 신앙했으니 이게 얼마나 불쌍한 거냐 말이죠. 여러분 말씀 들었으면 그냥 회개하고 돌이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깨우쳐 주셨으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가 살아온 짧은 인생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광대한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믿고 따라가 보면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아가면서 이해가 되는 것이지 이해가 돼서 믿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냥 그래서 믿음으로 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으라는 거예요. 이해도 하고 깨닫기도 하는데 그건 조금인 거고 그냥 믿고 따라갈 수 있는 마음의 밭이 옥토같이 박히고 새부대가 되고 좋은 마음 좋은 땅이 된 거, 이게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어떤 마음이냐? 은혜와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이걸 잘 몰라요. 제가 아침에 가만히 생각하면서 야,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이걸 깨닫고 우리가 뭘 알아서가 아니라 신앙할 수 있고 말씀이 믿어지고 따라갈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복이다. 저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절보로 목사가 안 됐으면 바리새 같은 그런 장로가 됐을 거라고. <laughs> 그랬을런지도 몰라요. 조금 뭘 안다고, 조금 뭘 배웠다고, 아 그게 내 판단 기준이 되고 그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잣대가 돼가지고 갖다 들이대는 거예요. 그 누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럼 내가 주인이지. 내가 하나님 노릇하니. 여러분 판단자는 심판자는 하나님 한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심판자가 될 수 없냐? 이미 죄악에 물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죄악에 물들었다는 건 이기적인 자기중심이 됐다는 거예요. 아주 공정하고는 안 아주 정확하다고 생각하고 공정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는데 이미 자기중심이에요. 다 죄악은 이기적이고 세속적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기준에는 안 맞게 돼 있어요. 사울이 바울 되고 나서 그걸 깨달았잖아요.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다메섹으로 가다 꼬꾸라져 가지고 깨지고선 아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니까 내가 어떻게 신앙하고 어떻게 살아온 게 그게 깨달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도저히 스스로는 돌이킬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게 잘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이게 바울 아니에요. 근데 그걸 깨닫고 나니까 그때서 고백을 하는데 디모데전서 1장에 12절 위에 그걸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clears throat> 미쁘다 모든 사람이, 여기 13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정말 몰랐던 거예요. 자기는 잘하는 줄 알고 했던 거예요. 다메섹으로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러 가면서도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사람이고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단의 무리 괴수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저거 마땅히 잡아 죽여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쫓아갔던 사람이거든요. 그걸 몰랐던 거예요. 근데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이게 진짜 우러나와서 한 고백이지 그냥 나를 낮추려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처럼 이렇게 했다는 그게 아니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 같은 사람은 구원받을 길이 없었던 사람이고 사람 잡아 죽이면서도 그게 잘못된 줄 모르고 하나님 잘 섬기는 돈 줄 알고 이걸 행했던 사람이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은혜 아니면 설 수 없네. 은혜 아니면 맨날 그 노래 했을 것이고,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 고백이 뭔가 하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그래서 자기를 그렇게 긍휼을 입게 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건 모범이 되게 하는 자기가 잘했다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것도 구원해 주시는 샘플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냐? 이건 내가 잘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 아주 길이 길이 참아주셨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만나주셔서 깨트려 주셨으니까 구원받았지, 자기가 노력해서 율법의 의로다가 자기 의로 흠이 없다는데 그거 가지고 구원받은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도 길이 길이 오래 참고 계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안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순종이 안 되고 감사가 없고 기쁨이 없다면 죄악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나 중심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세상 중심으로 붙잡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복음을 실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아직도 인정하지 못하고 따라가려고 하지 않잖아요. 나 중심이 되면 바울처럼 사울처럼 되는 건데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이 돼야, 그래야 복음적인 신앙을 하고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기도 하고 베풀 수 있는 복된 신앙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깨닫고 누리는 사람들이 안식일의 의미를 알고 주일의 의미를 알고 신앙의 의미를 하는 복된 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제자들이 시장하도 배고픈 사람, 어렵고 가난한 사람 돌볼 생각 하나도 없어요.
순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걸로 나간다는 거예요. 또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 마비된 사람 고쳐줘도 그거 안식일에 왜 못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냐. 하나님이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는 건데 죽이는 게 잘하는 거예요? 살리는 게 잘하는 거예요? 그거 잘못됐다 그러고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못된 죽이는 자, 멸망시키는 사단의 종노릇하면서도 그게 옳다고 주장한다 말이지. 우리의 마음속에 나밖에 모르고 세상의 것 모르고 세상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 돌볼 마음이 안 생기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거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 하나 신앙 잘한다 그러고 우리가 때때로 내 부모 형제 일가 친척 자녀손들이 죽어가도 모르고 그냥 놔두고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 우리에게 바리새적인 요소가 유대교적인 요소, 율법적인 요소가 얼마나 강한지 이게 죄에게 붙잡혀 있는 건데 나밖에 모르는 나 중심이거든요. 이기적이고 세상적이거든요. 영혼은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가치로 바뀌면 이렇게 끔찍한 일이 있겠냐 말이지. 이거 오늘 잘 깨닫고 돌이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의 차원으로 바뀌어져서 나를 양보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거, 이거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사단을 이기고 죄악의 세력을 이기겠냐 말이에요. 이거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가게 하시는 거, 이 좁은 길이지만 생명의 길이고 바벨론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각성하고 돌이킬 때 새 부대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신앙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성령의 역사 가운데 난 안 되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주인 되시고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을 믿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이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복된 신앙이 돼서 이게 내 안에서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나라가 이루어져서 내 안에서부터 나부터 기뻐지고 즐거워하고 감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친다고 그랬어요. 관계가 열리기 시작해요. 사람 관계 왜 닫혔냐? 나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음성이 왜 안 들리냐? 나 중심이고 세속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관계가 열려지는 게 의예요. 불의는 죄악은 자기 중심이고 세속적이고 그래서 이게 닫힌단 말이에요. 끊어지고 분리가 된단 말이죠. 의가 넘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 평강이 넘치고 사랑으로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희락이 넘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다 이뤄놓으셨어요. 믿음으로 누리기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들켜지고 여전히 내가 중심이고 내 것 가지고 내가 하는 줄 알고 이렇게 생각하면 유대인들 모양 예수님 죽이면서도 성령의 역사를 소멸시키면서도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고집하고 죄의 종노릇 한단 말이야. 이게 얼마나 불쌍한 거냐 말이지. 은혜 안으로 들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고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면 이게 넘쳐서 가정에 넘치게 되고, 그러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가문이 구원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이 드러난다 말이지. 예수님이 나타난다 말이지. 그럼 어둠의 세력이 쫓겨나가는 거예요. 가문이 구원되고 목장이 바뀌고 다음 세대가 살아나고 교회가 새로워지는 역사, 이걸 이루는 교회가 무슨 교회? 예루살렘 성전교회, 미아중앙교회가 되기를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고 여기 빨래골 성전에서 4년 6개월 동안 우리를 훈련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우연이 없어요. 이 의미를 깨닫고 이를 붙잡는 사람이 영원히 복된 신앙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비전도 붙잡고 은혜와 사랑의 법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성령에 감동하시는 역사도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1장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